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주반도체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제주반도체는 과거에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어, 상당히 그 인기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번 움직이면 초대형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과연 이 초대형 시세를 낼 수 있는가? 네. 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이번에 그 신년 초에 일 분기에 대박을 한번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찾아냈어요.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 공략을 꼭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주반도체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영상, 좋은 영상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주가는 하지만 우리가 항상 예상을 하지만 가변적입니다. 어, 갑자기 나오는 재료, 그리고 어, 이 지금 제주 반도체와 관련된 자료, 네, 그리고 실시간 정보 사인, 네, 요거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제주 반도체 입장, 네, 이렇게 간단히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꼭 문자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제주 반도체를 움직이는 것은 뭐 물론 이제 반도체주들이 올리니까 이제 같이 움직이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지만, 지난 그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이 엄청나게 폭증해서 나올 거라는 거죠. 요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삼 분기까지 이미 이천억을 넘어섰어요. 사 분기까지 우리가 그 매출액의 합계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천이십사 년도나 그 이전에 한 번도 달성을 못했던 최대 매출을 보인다는 거죠. 아, 영업이익이야 뭐 따라오는 거고요. 그럼 우리가 반도체주가 급등하니까 곁따라서 급등한다 이런 건도 있지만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강한 시세를 낼 가능성이 좀 많지 않겠는가. 수급 측면도 보면은 외인들이 이틀간 연속 순매수를 해 들어왔다 이거예요. 자, 요거는 그러면 여러분 어떤 그 공매도가 많았다가 그것이 공매도가 환매수되면서 극건으로 외인 순매수가 크게 증가한 겁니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공매도 동향을 여러분들이 이제 가만히 보시면은요, 최근에 물론 공매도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비중은 굉장히 작고 공매도량 자체도 아주 크진 않았어요. 뭐 십칠만 주, 이십칠만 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기도 했지만 그 전에는 공매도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뭐 하루에 백만 주, 뭐 백이십만 주 이렇게 들어오는 외인들의 이 물량은 공매도 환매수보다도 이제 순수한 매수가 들어와서 끌어당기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반사적인 숏커버링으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진짜 들어오는 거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 단일가 매매가 될 가능성도 없진 않죠. 없진 않은데, 자, 이 단일가 매매가 된다 하더라도 가는 거는 계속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단일가 매매 지정예고 공시에 현혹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예전에 큰 폭으로 급등을 해서 대형 시세 낸 적이 있었죠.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한번 크게 움직이면 열 배 시세가 나요. 지금 이 년 만에 그와 유사한 파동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은 여기부터 볼 때 더블도 안 나왔어요. 더블이면 삼만 오천 원이고, 그리고 이 정도 시세대를 돌파할 만한 실적과 섹터의 강도가 대단히 좋다는 거죠. 그죠? 네, 이 부분에 주목하셔서 좀 길게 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주가 뭐 누가 압니까? 뭐 여기서 갑자기 물량이 나오고 다른 재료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만약 나오면 그것이 진짜 주가를 누를 것인가 아닌가, 이 부분을 판단해 가면서 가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delicate한 시점에서는 제가 계속 그 정보와 자료와 매매 사인을 드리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주 반도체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겠죠? 네, 제주 반도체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텔방에 초대되어서 끝까지 갈 거고요. 아시겠죠? 문자 꼭 주세요. 구독자 무료 혜택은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그 여러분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꼭 대박 내세요. 네, 대박주입니다. 자, 여러분 신년도 신년도 일 분기, 일 분기 겨냥을 한 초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혁신이 없는 기업은 도태된다. 혁신이 있는 기업은 주가를 차별적으로 시장하고 상관없이 엄청 랠리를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거 여러분 동의하시잖아요. 그죠? 자, 이 혁신과 관련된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섹터는 아이티 섹터고요. 반도체 섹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격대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사이. 시총은 여러분 이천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시총. 적정, 적정하죠. 네, 투자 기간은 짧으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트를 먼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자, 주봉 같은 경우는 최근 일 년 내 신고가를 지난 십이월 달에 경신을 하고요. 네, 이제 신년도 일월 달부터 시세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신고가를 냈다는데 여러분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월봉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시면은요. 자, 이게 월봉입니다만은 십이월에 이미 고개를 들었고 이제는 일월부터는 위쪽으로 이제 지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그죠? 탄력 붙기 시작한 그런 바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아주 작지는 않지만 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총이기 때문에 중량감 있지, 있는 듯 싶지만 좀 가벼운 강점 두 개 양수겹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요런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그 개인들은 팔지 않습니까? 그죠? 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은 벌써 사 들어가기 시작하는 초기예요. 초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다면 또 의미가 없어요. 근데 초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수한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 총계가 무려 열 배예요. 그럼 재무적으로는 일단 오케이죠. 기술이 워낙 초격차 기술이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은 적자입니다. 하지만 벌써 이십오 년부터 더블 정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매출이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년도에도 이십오 년도 매출의 더블 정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선순환 구조가 앞으로는 지속이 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양산, 최대 양산 시작 타임이 이 섹터와 관련된 양산 타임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겁니다. 예. 초거대 시장의 시작 연도로 보는 거예요. 이 회사 제품이 나가기 시작하는 양산의 출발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라는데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는요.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나와 있죠. 이십육 년부터 최대 양산 타임이고 초거대 시장의 시작연도 첫 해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스마트폰 이후 새로운 변화가 나오고 있어요. 아이티 기기에서 스마트폰 이후에 새로운 변화의 선도주자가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글로벌하게 초격차 기술을 유일무이하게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죠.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보유했기 때문에.
이미 해외 경쟁자인 중국의 아성을 이미 격파했어요. 그겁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게 뭐 국내에서만 유일무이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유일무이한 세계 유일의 초격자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주목하는 거고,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 네, 요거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미 세계 초거대 기업 A사, G사, M사 어딘지 아시겠죠? 이미 협업 중이에요. 자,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세요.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대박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